당시 박지윤 씨는 미국 LA로 여행을 떠났다고 하는데요. 열흘 가까이나 되는 일정이었는데 박지윤 씨가 이 LA 여행 과정에서 이성 친구와 일부 일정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아나운서 박지윤 씨와 방송인 최동석 씨 간의 진흙탕 싸움. 이제는 단순히 SNS를 통한 저격전을 넘어서서 상대방에 대해서 상간소송을 제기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맞불까지 넣습니다. 사실 KBS 입사 동기 출신인 두 사람이 이제는 KBS 대표작인 사랑과 전쟁을 직접 찍는 모양새입니다. 여러 가지로 너무나도 놀랍고 충격적인 일들의 연속이었는데요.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슬하에 두 자녀까지 둔 두 사람이 왜 이렇게까지 개싸움을 벌이는 걸까? 대중들은 도무지 납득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 가지로 씁쓸하고도 놀라운 일들의 연속이었습니다.
박지윤 씨가 먼저 최동석 씨의 지인을 상대로 상간녀 소송을 했잖아요. 최동석 씨도 상간남 소송을 진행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2일 기사를 통해서 최동석 씨가 박지윤 씨와 박지윤 씨 지인 B씨를 상대로 상간소송을 걸었다는 사실이 외부에 알려졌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최동석은 지난달 30일 박지윤과 남성 B씨를 상대로 상간자 위자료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걸었다. 최동석은 이들의 부정행위로 박지윤과의 혼인이 파탄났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같은 소송을 낸 것으로 알려졌다. 자, 시기적으로 굉장히 공교롭습니다. 왜냐? 지난달 30일 박지윤 씨가 최동석 씨의 지인 A씨를 상대로 상간소송을 진행했다는 소식이 외부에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아내와 남편 모두가 서로에게 상간소송을 거는 희대의 촌극이 벌어진 겁니다. 그런데 외부에서 보면 이 사안이 상당히 닮았지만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상당히 다릅니다. 먼저 피고소의 주체입니다. 박지윤 씨의 소송 대상은 최동석 씨가 아닙니다. 최동석 씨 지인인 A씨를 상대로 상간녀 소송을 걸었던 겁니다. 반면 최동석 씨의 경우에는 박지윤 씨 본인뿐만 아니라 박지윤 씨의 지인 B씨까지 함께 걸었는데요. 그러니까 박지윤 씨가 소송을 진행한 대상은 한 명이고 최동석 씨가 소송을 진행한 인물은 박지윤 씨 본인을 포함해서 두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상황들을 볼 때 최동석 씨의 경우에는 물증에도 자신이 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 지점입니다.
기사를 통한 노출 시점도 상당히 공교로운데요. 어떻게 이틀 만에 서로 소장이 오갈 수 있는 걸까요?
자, 이제는 기사 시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지윤 씨가 최동석 씨의 지인 A씨를 상대로 법원에 상간소장을 접수한 시기는 지난 6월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언론을 통해서 불과 이틀 전인 9월 30일 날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기사가 나온 시점이 굉장히 늦은 시간인 오후 7시경이었는데요. 통상적으로 이와 같은 단독 기사의 경우에는 이른 오전 시간대에 나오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전날에 관련 사실들을 모두 파악하고 확인까지 다 한 다음에 바로 오전에 기사를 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박지윤 씨의 상간 소송건에 대해서는 오후 늦은 시간에 기사가 났다. 이게 무슨 문제가 있느냐? 문제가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다만 굉장히 공교로운 사실 중에 하나가 바로 박지윤 씨의 상간 소송이 알려진 그날은 사실 최동석 씨가 법원에 박지윤 씨와 박지윤 씨 지인 B씨에 대해서 상간소장을 접수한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굉장히 공교롭게도 굉장히 늦은 시간에 박지윤 씨의 상간소장 관련 기사가 났다. 결과적으로 이와 같은 기사가 나오면서 최동석 씨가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됐는데요. 이에 최동석 씨는 사실이 아니다 라면서 박지윤 씨와의 혼인 관계 과정에서 위법한 일은 절대 없었다라고 강하게 반발을 했습니다.
소장 접수 시기도 의미가 있다고 하던데 어떤 의미일까요?
제가 지난 1일 영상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박지윤 씨는 최동석 씨의 지인 A씨를 상대로 한 상간소장을 지난 6월에 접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박지윤 씨와 최동석 씨의 파경 소식이 밝혀진 시점은 지난해 10월이었습니다. 또한 박지윤 씨의 상간소송의 발단이 됐던 지인들 간의 모임은 올해 초에 이루어졌던 일이었습니다. 더욱이 최동석 씨는 올해 초에야 이 A씨에 대해서 알게 된 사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상황들을 종합해서 볼 때 지난 10월 달에 발표를 했던 최동석 씨와 박지윤 씨의 혼인 파탄과 A씨의 사안은 완전히 별개의 사안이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최동석 씨의 건은 그 의미부터 상당히 달랐는데요. 지난해 10월 달에 두 사람이 파경을 발표한 이후 이혼 조정에 돌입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당시에 진행됐던 이혼 조정부터 이혼 소송까지, 심지어 최동석 씨의 이혼 소송의 주된 청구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박지윤 씨와 B씨 간의 부정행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사안의 경우에는 A씨와의 사안과는 달리 박지윤 씨와 최동석 씨의 혼인생활 과정 속에서 벌어졌던 일이었다.
최동석 씨는 지인과의 모임 사진이 문제가 됐다고 얘기했는데 박지윤 씨에 대해서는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걸까요?
워낙 민감한 가정사이기 때문에 제3자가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세세하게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다만 최동석 씨가 문제 제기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바로 2022년 연말에 이뤄졌던 박지윤 씨의 미국 여행권이었습니다. 당시 박지윤 씨는 미국 LA로 여행을 떠났다고 하는데요. 열흘 가까이나 되는 일정이었는데 박지윤 씨가 이 LA 여행 과정에서 이성 친구와 일부 일정을 동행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던 겁니다. 문제는 이분이 바로 동성 친구가 아니라 이성 친구였다는 겁니다. 바로 이 B씨가 최동석 씨가 상간 소송을 진행한 인물이기도 했는데요. 이후 이 사실을 최동석 씨가 알게 됐고 이를 두고 두 사람이 극심한 갈등에 놓였다고 합니다. 박지윤 씨는 이성이긴 하지만 그냥 절친인 친구다. 그 친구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이성 친구가 함께 동행을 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는 사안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반면 최동석 씨의 경우에는 이 B씨를 상간남이라고 생각할 법한 자료를 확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이 내용에 대해서 알 수가 있느냐? 2022년 말에 있었던 미국 여행에 대해서 강하게 문제 제기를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특히 관련 사안에 대한 자료까지 법원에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자료인지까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당시 정황과 상황 등을 엿볼 수 있는 내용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이와 같은 자료들을 종합해서 최동석 씨가 박지윤 씨뿐만 아니라 이 B씨를 상대로 상간소송을 진행하게 됐다. 하지만 최동석 씨의 이와 같은 상간소송 진행에 박지윤 씨 측이 강하게 반발하는 모양새인데요. 소속사 측에서는 해당 소송 내용은 전혀 사실무근일 뿐만 아니라 최동석 씨는 소송이 성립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이와 같은 문제 제기를 한 것이라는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최동석 씨는 왜 이렇게 늦게 상간소장을 접수한 걸까요?
취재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의아한 지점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최동석 씨는 지난해 10월 달에 박지윤 씨와의 이혼 조정과 소송으로 번지는 과정에서 이 B씨에 대한 문제를 지속적으로 제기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언론을 비롯한 그 어느 곳에서도 이 B씨와 박지윤 씨의 문제에 대해서 밝히지는 않았었는데요. 만약 본인이 밝힐 의지가 있었다면 이와 같이 본안소송 이외에도 B씨와 박지윤 씨를 상대로 상간소송을 진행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인들에 따르면 최동석 씨가 올해 추석 연휴 전후로 언론사 기자로부터 상당히 연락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왜냐? 박지윤 씨가 최동석 씨의 지인 A씨를 상대로 한 상간소송에 대한 입장을 듣고 싶다라는 연락이었습니다. 사실 최동석 씨는 아이들이 받을 상처를 고민해서 이와 같은 상간소송을 따로 진행하지는 않았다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추석 연휴 전후로 이와 같은 연락을 지속적으로 받으면서 결국 최동석 씨 역시 박지윤 씨를 상대로 상간소송을 진행하기로 마음을 먹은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일로 인해서 양측 모두가 서로의 의심 지인에 대해서 상간소송을 벌이는 희대의 사랑과 전쟁을 찍는 모습을 보이게 됐습니다.
두 사람의 파경 이유는 이 일 때문이었던 걸까요?
꼭 그렇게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인들에 따르면 두 사람은 여러 가지 면에서 번번이 부딪혔다고 하는데요. 경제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성격적인 측면, 그리고 아이들의 양육 방식에 대해서도 극심한 갈등을 벌였다고 합니다. 간단히 예를 들면 최동석 씨의 경우에는 아이들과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아이들에게 좀 더 많이 연락을 해서 즐거운 시간을 갖자라는 입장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박지윤 씨 역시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만 박지윤 씨의 경우에는 육아뿐만 아니라 외부 활동, 방송인으로서의 활동 등이 계속해서 겹치면서 일과 육아 등을 병행하기를 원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박지윤 씨의 경우에는 육아뿐만 아니라 일에도 열정을 쏟았던 모양새인데요. 이와 같은 현실적인 상황 속에서 서로가 서로를 이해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극심한 갈등으로 번졌습니다. 결국 두 사람이 만나기만 하면 서로에 대해서 험담을 하고 싸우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극단적인 부부간의 갈등을 아이들이 눈앞에서 목격을 하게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 역시 의견을 내게 되면서 결국 두 사람이 파경에 대한 결심을 내렸다. 사실 부부간의 문제는 가정사의 일인데 두 사람이 SNS와 언론을 통해서 관련 내용들을 지속적으로 알리면서 대중들이 굉장히 피로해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여러 가지 사안들이 복잡하게 얽히고 설키면서 가장 큰 상처를 받는 인물들이 두 아이들이라는 점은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안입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